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를 늘 힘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법을 주시는 걸까요? 계속해서 우리는 법에 대해서 보고 있는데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법을 주시는 걸까? 어, 세상이 법을 만들 때는요, 세상의 법은요, 세상의 법은 어떤 면에서는 형벌을 주시기, 주기 위해서예요. 예, 형벌을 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주시는 법의 이유는 뭐냐면 보호하시기 위해서예요. 보호하기 위해서. 그 사회를 보호하고 연약한 자를 보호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법을 주시는 거거든요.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보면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이 말씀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알라는 거예요. 예, 사람이 죽게 되면 네가 죽는 거랑 똑같은 거라는 거죠. 너도 죽을 거니까, 예, 이건 뭐냐면 자기 생명이 귀한 줄 아는 사람은 처럼 너는 남의 생명을, 다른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라. 예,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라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 이 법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명이 귀한 것을 아는 우리들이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은 영원히 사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 우리들이길 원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태어나는 한 생명 한 생명도 다 귀하지만 이 땅에 태어난 그 생명들이 지옥에 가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것처럼 예, 안타깝고 예, 아픈 것은 없길 원합니다. 정말 한 사람도 우리가 아는 모든 사람이 천국 가야 한다라는 그러한 영원히 사는 생명, 영생, 예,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 아는 우리들이길 원합니다. 그 마음이 있어야 전도도 하고 그 마음이 있어야 기도도 하는 거죠. 그렇죠? 바로 그 하나님의 그 마음, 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 깊은 곳을 우리가 헤아려서 바로 그 마음을 우리가 소유한 우리들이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귀중함을 아는 우리들. 또 십삼 절에 보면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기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수로 어떤 사람이 죽게 됐잖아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기 특별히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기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실수했는데 그 사람이 죽었어요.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과 연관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의미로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실수한 것 가지고 책임을 그냥 무조건 전적인 책임을 그 사람에게 묻지 않는. 그러니까 우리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우리의 중심을. 예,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전혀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그런 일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피할 자리를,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굳이 생명이 아니더라도 우리 식구들 사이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식구들 사이에서도 실수로 누굴 아프게 했어요. 실수로. 뭐 들고 가다 갑자기 떨어뜨려서 이렇게 누가 아프게 했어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난리가 나는 사람들. 대판 싸우고 막. 여러분들 상대방이 실수로 한 것은 인정해 줄 줄 알아야 돼요. 실수로 한 것은, 실수로 한 것은 정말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걸 가지고 몰아붙이고 그거 가지고 예, 싸우고 그걸, 그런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법을 보면요. 하나님의 법을 보면 <clears throat> 어떤 면에 있어서는 그런 여유를 좀 가지라는 말씀도 이 안에 들어있어요. 감정대로 법을 집행하지 말라는 그런 것도 여기 있어요. 예. 이 당시에는 옛날에는요, 감정대로 보복을 하려는 마음이 되게 많았어요. 예. 그러니까 법이 제대로 이, 있질 않다 보니까 힘이 센 자가 그냥 지 마음대로 마음대로 보복을 하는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고 싶으셨어요. 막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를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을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그렇죠? 예. 바로 보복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완치되는지를 바라보고 또 하나님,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회복해야 하는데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친 사람이 잘 회복할 수 있도록 그를 보상해주고 치료해주고 하는 그러한 거를 책임지라는 거예요. 책임지라는 거예요. 끝까지 복수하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복수하는 게 아니에요. 책임지라는 거예요. 시작은 싸웠을지 몰라요. 그러나 끝까지 책임지고 끝까지 그 사람이 완쾌되도록 물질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하는 것을 하나님 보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보길 원하시는 거죠. 근데 이런 법이 없다면 강자는 지 멋대로 그냥 복수하고 내버려 두겠죠. 내가 힘이 있는데 내가 왜 그래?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 내 마음대로 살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보호해 주시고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종에 대한 법도 있어요. 이십 절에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예, 그 종을 죽여도 반드시 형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 종에 대한 법이요, 이 하나님의 법처럼 그런 법조문 자체가 없는 데도 많아요. 예, 로마법 같은 경우에는 종이 목숨마저도 주인에게 있는 것처럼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약자를 위하신 하나님인지 볼 수 있어요. 얼마나 약자를 위하시는지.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요즘 법으로 이해하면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너무 과하게 집행을 했거든요. 너무 과하게 집행, 원수를 갚는 거예요. 예, 그 내가 누굴 두드려 팼는데 오히려 대 식구들 몰고 가고 그 사람을 죽이는 일까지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라는 게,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면 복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법을 집행하라는 거예요. 그것도 제대로 알맞게, 예, 그거에 해당되는 법을 제대로 집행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를 원하는 거죠. 그렇죠? 그게 하나님이 법을 만드신 이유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뭐 법을 집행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죠? 경찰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이거 내 삶, 삶이랑 좀 먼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 자세는 분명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누가 실수로 나를 좀 아프게 했잖아요. 예, 그럼 열받고 이런 게 아니에요. 실수였어요. 예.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아, 하나님이 나로 깨달으라고 이 사람을 통해서 나 이런 실수를 하게 하셨구나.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냥 열받고 신경질 내고 싸우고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상대방이 나에게 뭐 실수가 아니더라도 나를 힘들게 했을지라도, 예? 복수가 아니에요. 복수해야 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복수해야 되는 부분이 아니라 어떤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복수는 하나님께 맡기고요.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내 마음을 제대로 추스릴 줄 알아야 돼요. 추스릴 줄. 그리고 법은 법에 맡길 줄 알아야 돼요. 예. 법에 맡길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실제로 이 아랍에서 살았기 때문에 인간들이 이 법을 얼마나 무섭게 적용하는지를 보게 돼요. 한 사람이 자기 아들을 실수로 차를 치어 죽였는데 이 법을 적용해서 그 차 운전하는 그 사람의 아들을 똑같은 자리에 대가지고 대놓고 차를 치었어요.
이게 종교법이요. 제대로 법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복수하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법에 집행하도록 법이 공평하게 집행하라는 얘기지, 예? 내가 가서 그렇게 복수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복수하도록 만들려고 주신 법이 아니거든요. 예? 정말 복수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추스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법을 제대로 이해해서 제대로 이해해서 오히려 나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법을 주신 이유는 벌을 내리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회복하고 또 우리가 보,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신 법임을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도 그 마음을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보호해 줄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게 해 주시옵소서. 실수에 따라서 신경질 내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나에게 하실 말씀이 없는가를 돌아볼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내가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법은 하나님께 맡기고 법에 맡기고 정말 우리의 마음을 캄 다운하고 추스릴 줄 아는, 컨트롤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마음을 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